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투 이공이사 오늘은 안양과 경남의 경기 서우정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중앙 돌파 시도합니다. 이대일 패스로 야고 오른쪽으로 내주었고 반대편 땅볼 깔아줍니다.
아, 잘 뚫었어요.
슛!
아!
높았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또 야고를 봤어요.
아, 잘 들어갔어요.
자, 야고 일단 공을 세워놓고 좋은 기회 왼발 골!
아, 자, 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골입니다. 일 대 영 선취골을 뽑아내고 있는 야고 선수입니다.
역시 김훈 선수. 우리 뭐 안양 팬들 최근에
자, 올려주고 아라블리 헤딩! 아, 그러나 빗나갔습니다.
아,
자, 왼쪽에서 올려주고 아라블리 쫓아 들어갑니다만은 다시 한번 아크정면 오른발 슛!
경남 어,
아, 벗어났습니다. 자, 중앙에서 다시 한번 공을 잡아내고 주고 빠집니다. 자, 아크 정면까지 슛! 아, 그러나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어,
전반전 마무리하는 그런 상황인데 아, 왼발 슈팅 조금 바쁘지 않았나 싶어요.
의도해서 만드는 공격 장면이 많이 나오지를 못했죠.
네. 자, 뒤쪽 다 떨어뜨렸고 왼발!
자, 오,
아, 그러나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제껴놓고 자, 우산이 지금 경기장 안쪽으로 바람에 날려 들어왔어요.
아, 네.
오늘 강풍주의보 아주 진기한 장면입니다. 자, 먼 거리에서 슛!
오,
그러나 높았습니다. 자, 야구와 제치고 들어가요.
아, 돌파에 들어가.
자, 야고. 자, 오른발로 땅볼 올려줬고 슛!
오, 어, 왔습니다.
걷어냅니다.
와, 김민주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여기서 좀 빨리 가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안양이
자, 땅볼 깔아줬습니다. 슛!
아, 야,
그러나 골키퍼 김다솔 잘 막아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어, 들어왔어요.
좋은 기회. 접어놓고 슛! 그러나 골키퍼 못 맞고 나갑니다.
아하, 이것도 아, 김다솔 마지막까지 기다리고 있었네요.
경남 계속해서 공격적입니다. 헤딩 팔!
또, 또, 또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슛! 아, 막아냈어요. 김다솔 골키퍼 오늘 아, 선방이 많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퍼지고 있고요. 양 측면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아, 좀 길었어요.
아, 예.
네. 그러나 공은 살아있고 올려줍니다. 헤딩!
오!
아, 이게 높게 뜨고 맙니다. 김하준. 자, 돌아서면서 왼발 슛! 그러나 골키퍼.
리드 상황을 이어가려는 것 같습니다.
자, 마테우스. 자, 슈팅까지 가지 못했고요. 오른발 슛!
오!
그러나 김민준에 안겼습니다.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안양이 승리를 거두는 경기 결과입니다.